자, 이거는 등차 수열 바로 바로 t 나와야 돼. 일반항. 생각도 안 하고 t 나와야 돼. 뭐야?
삼 엔 마, 마이너스 십삼.
삼 엔 쓰고 생각하는 거죠. 그 다음 마이너스 십삼. 그래야 첫째 항이 마이너스 십이 되니까 끝. 대입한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시그마가 지금 뭐예요? 뭐가 이상해요?
아, 오부터 시작.
어, 오부터 시작이지. 와, 당황스럽죠. 자, 두 가지 방법을 풀어줄게요. 몇, 무슨 수열이다?
등차.
등차. 사실 이렇게 안 주고요. 요렇게 줬으면 등차 수열인 건 잘 몰라요, 애들은. 사실 몰라요. 근데 쌤은 강조를 하죠. n에게서 n에 대해서 일 차식이다. 알겠니? 그래서 등, 이렇게 좀 그지 같은 모양은 등차 수열로 풀 수 있다. 그래서 등차 수열로 푼다고 하면 어, 이분의 항의 개수죠. 항의 개수 몇 개야? 열 개 아니죠?
네.
항의 개수 몇 개야?
여섯.
여섯 개죠?
네.
오부터 십을 셀 때는 뒤에서 앞에 거 빼고 플러스 일 맞아요?
네.
어. 그래서 여섯 개에다가 첫 항은 얘가 얘를 얘만을 보는 게 아니라 얘가 시키는 게, 그쵸?
오. 네.
얘가 시킨 게 첫째 항이야. 그럼 오 넣으면 뭐지?
이.
이죠. 첫째 항. 그 다음 끝항은 얘가 들어가면 되겠죠?
네.
생각보다 쉽다, 맞지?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얘는 십구에다가 삼을 곱하면 오십칠 되겠네요. 이게 첫 번째 방법이 됩니다. 근데 어, 더 실전에 시그마 단원을 배우고 나서부터는 더 실전에 가까운 건 자연수 거듭제곱의 제곱의 합이다. 등차수열 합공식은 실제로 잘 안 쓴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그런데 우린 시그마 공식을 쓰려면 뭐부터 해야 된다고? 무조건 일부터 시작해야 돼.
일부터 시작.
그러면 우린 센스껏 오케이. 자, 암산 없습니다. 이에다 그냥 이렇게 할래. 일부터 십까지 할래. 그러면 당연히 다 같진 않겠지.
네.
뭘 빼줘야 돼?
오전에 꼭.
그렇죠.
네.
그렇게 말하면 정확하죠. 오 전에 거를 빼줘야죠. 나는 오부터를 가질 수 있는 건데 일부터 가졌다고 했어. 그러면 난 일부터 십까지를 가졌다라고 하고 일부터 사까지를 빼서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무조건 여기 K는 일부터 공식을 쓸 수 있는 그 모양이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해 가셨습니까?
네.
자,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귀찮지만 사실 나는 이게 더 낫다라는 거야, 선생님은. 이해 갔어?
네.
어, 계산하지 않겠습니다. 똑같은 결과가 나올 거야.